이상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자백을 했습니다. 거의 자백을 했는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민주당이 바로 이 경찰의 국수본과 얼마나 지금 이 체포영장과 관련해서 김 근접하게, 어, 이렇게 그 내통을 하고 있는지 이상식의 에스엔에스 글을 통해서 다 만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경찰과 어떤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걸 자랑을 한 겁니까?
우선 그거를 알려면 이상식이 누구냐부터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예.
이상식은 경찰, 어, 경찰대학교 오 기입니다. 그래서, 어, 경찰에서 뭐 수서경찰서장 등, 어, 요직을 두루두루 밟다가 치안정감으로 승진한 후 부산지방경찰청장을 끝으로 경찰을 마감했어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경찰맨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경찰에 지금 자기 후배들이 다 깔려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 자가 칠 일 페이스북, 그러니까 어저께 페이스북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내가 바빴다.
예.
어저께 굉장히 바빴다. 육 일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어, 윤석열의 체포영장 만기를 하루 앞두고 우리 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하느라 전화기에 불이 나고 회의가 이어졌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다시 민주당과 경찰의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자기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전화기에 불이 났는데 그 다음 말 들어보세요. 회의가 이어졌다 이렇게 됩니다.
예.
회의라고 한다면 어떤 회의겠습니까? 국수본과 민주당의 회의겠죠?
아, 경찰의 국수부 국가수사본부와 민주당이 직접 그렇게 회의도 하고 협의를 한단 말입니까?
아, 그랬습니까? 자, 자, 회의가 이어졌다라는 건 주어가 누구일까요? 여기에 지금 만약에 이상식이 포함이 안 됐다면 회의가 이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음. 자기가 포함된 회의예요. 그렇다면 자기가 지금 국수본의 회의에 참, 국수본만 하는 회의에 참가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근데 민주당에서만 하는 회의가 있으면 회의가 이어졌다라고 하겠습니까?
음.
바로 그 직전 말. 우리 당과 국수본 간의 메신저 역할을 하면서 회의가 이어졌다라고 한다면 이 대책회의, 즉 체포영장과 관련해서 언제 집행할 거고 실제로 집행하는 과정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를 당과 지금 국수본 간의 회의가 이어졌다라고 자백한 거 아니겠습니까?